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옥희 목사입니다. 오늘 또 동문을 향하여 들어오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여러분의 삶 속에 항상 함께 해주심으로 예수님처럼 승리의 삶을 살게 하시고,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그 능력의 증거가 머무는 곳에 누구를 만나든지 확실하게 증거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셔가지고 우리에게 선포하신 말씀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 마음의 평강 최고의 복이에요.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지금도 삶이 곤고하고 마음이 괴롭고 근심 걱정거리가 있습니까? 부활하신 주님을 믿고 일어서시기 바래요. 예수님 부활하신 것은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허상을 믿는 게 아니에요. 신화를 믿는 게 아니에요. 역사적인 사건을 믿는 거예요. 사실을 믿는 거예요. 저 이 찬송이 그렇게 은혜로워요. 160장인데 무덤에 머물러 예수 내 구주 새벽 기다렸네. 예수 내 구주 새벽만 되라. 3일 만에 부활하시고 새벽까지 무덤에 계신 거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헛되이 지키네 예수 내 구주. 헛되이 봉하네 예수 내 구주. 헛된 일 많이 해요. 우리가 헛된 일. 헛된 일 많이 해요. 바위로 막으면은 예수님 부활을 막을 수 있을까? 군사들이 지켜서 예수님 부활을 막을 수 있어요? 다 헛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창조주예요. 그런 것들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런 것들이 막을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막을 자가 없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 당해낼 자가 없습니다. 바위도 군대도 그 악한 잔인한 무리들도 예수님의 부활을 막을 수 없었어요. 예수님의 부활은 확실한 증거가 공자, 석가, 마호멧, 세종대왕 뭐 이런 훌륭한 분들 다 나름대로 훌륭하죠, 인간적으로. 그런데 그분들 다 무덤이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 무덤 없어요. 왜? 부활하셨으니까 무덤 필요 없어요. 거기 못 가두네 예수 내 구주, 우리를 살리네 예수 내 주. 할렐루야 우리 예수 부활 승천하셨네. 세상 사람 찬양하니 천사 화답하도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왕의 왕이 되시고 우리들의 중보 되심 성령 증거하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무덤 속에 있는 죄인 주가 일으키시네. 아멘. 여러분, 부활하신 어려움 당할 때 부활하신 주님의 능력으로 나를 도와주옵소서. 부활하신 능력으로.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제자들은 그러면 예수님이 3년 동안 따라다니면서 그렇게 많은 사건을 경험하고 보았으면서도 예수님이 다시 살아날 것에 대해서 얼마나 당부했고 이야기했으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는 제자가 없는 것 같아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 흘러드는 게 너무 많아요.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믿으면 그대로 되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없는 것이 정말 문제입니다. 저부터서. 오직 했으면 예수님께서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으면 이 산을 들어 바다에 빠뜨려도 된다고 하셨겠어요? 믿음이 없으니까. 우리에게 믿음이 부족해서. 주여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제자들도 못 믿었잖아요. 믿는 제자가 없는 것 같아요. 맨 먼저 막 마리아가 예수님 만났잖아요. 마리아도 믿었나요? 안 믿었어요. 그래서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으니까 여자애 왜 우느냐 그러니까 동산지기인 줄 알고 우리 주님을 어디에 예수님 옮겼거든 나한테 알려달라 그러잖아요. 부활했다는 거 상상도 안 한 거예요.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일러줬던 말들 기억은 제자가 없었고 안 믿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믿음이 없는 것 같아요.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주여. 저도 막 하나님께 기대. 하나님 오늘 아침에도 가서 기대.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믿음을 주십시오. 믿음을 주세요. 믿음을 주세요. 믿음은 능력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겁니다. 믿음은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수님 부활 믿으면 우리가 근심 걱정도 몰아낼 수 있고 슬픔도 이길 수 있고 믿음 있으면 인간적인 모든 죄를 이길 수도 있고 믿음이 모든 것이 모든 겁니다. 믿음이 첫 단계예요. 믿음이 없는 다른 어떤 것은 다 가짜일 수 있습니다. 믿음 위에, 믿음의 터 위에 헌금, 봉사, 기도 모든 섬김이 믿음의 터 위에서, 믿음이 없는 것은 다 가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는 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네가 나를 믿느냐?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부활을 확실하게 믿고 믿음으로 나의 무거운 짐을 십자가에 내려놓고 그리고 믿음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우리의 믿음 생활 됐으면 좋겠습니다. 원수를 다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님, 예? 기뻐 찬송하세 주님 부활했네. 그 무덤에 권세 다 깨뜨렸네. 찬송하고 전파하세 대속하신 주님. 할렐루야 찬송하세 다시 사셨도다. 기뻐 찬송하세 주님 피를 흘려 그 속량할 값을 다 치르셨네. 찬송하고 전파하세 대속하신 주님. 할렐루야 찬송하세 다시 사셨도다. 야, 예수님 부활한 것만 생각하면 그냥 여러분 얼마나 힘이 납니까? 우리 부활하신 주님만 꼭 붙들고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흰옷 입은 천사 돌을 옮겼고 누우셨던 곳은 비어 있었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부활의 주님 나타나시사 두려움과 의심 물리치셨네. 주의 교회 기뻐 찬송하여라. 다시 사신 주님 죽음 이겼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계시었네. 생명의 임금 영광의 주님, 주님 없는 삶은 헛될 뿐이라. 주의 사랑으로 세상 이기고 요단 건너 번영 가게 하소서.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계시었네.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을 믿고 근심 걱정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기쁨으로 부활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곤고하지요. 때로는 우울하지요. 때로는 슬프기도 하지요. 너무 힘든 삶 있죠. 그럴 때마다 부활하신 주님을 생각하고 부활하신 주님을 믿고 힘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힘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기쁨이 솟아나기를 원합니다. 영적인 세계가 열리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부활하셔 승천하심으로 보혜사 성령님 보내주셔가지고 우리는 그 성령님을 통하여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영적인 세계를 바라보고 우리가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게 되지 않았습니까? 부활하신 주님, 부활하신 주님 생각만 해도 정말 힘이 나요. 정신이 번쩍 나요. 이 시간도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보실 수 있는 믿음의 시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너무 시간이 많이 갔네요.